반갑습니다. 로또 번호 맞춰보는 아재입니다. 제가 만든 로또 당첨 확률표를 공유합니다. 이해를 돕기 위해 필수 시청 영상을 만들어 놓았습니다. 재생 목록에서 보시고 먼저 시청하시길 권해드립니다. 이번에는 천백십삼 회 결과와 천백십사 회 번호 확률 예측입니다. 먼저 천백십삼 회 당첨 결과입니다. 이번엔 십이 퍼센트 라인에서 번호가 두 개 나왔네요. 아쉽게도 제외번호에서도 한 번호가 출연했습니다. 좋은 결과가 있으셨기를 기대합니다. 자, 이번에는 천백십사 회 예상 확률을 보겠습니다. 이번 회차는 오 퍼센트부터 이십오 퍼센트 정도에서 번호가 생성이 되었습니다. 이번 회차에서는 번호가 골고루 분포가 되어 있습니다. 만약 이번 회차의 한 확률대에서 번호가 두 개 나온다면 팔 퍼센트 라인과 십사 퍼센트 라인이 유력하다고 생각됩니다. 선택하실 때 참고하세요. 기존 초록색 당첨 결과를 보시면서 이번 회차에서는 어느 확률대 라인에서 나올지 잘 예상하셔서 이번 회차에서는 좋은 결과 나오길 바랍니다. 제외번호로 선택한 번호에서 삼 주 연속으로 나와서 선정에 고민이 많이 됩니다. 열심히 고민하고 확률을 내고 있으니 응원 부탁드립니다. 잠시 캡처할 시간 드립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로또를 맞추기가 쉽지 않습니다. 재미로 하는 선에서 즐기시길 바랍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